안녕하십니까, 양가이브입니다. 자, 구정도 지났고 어, 정월 대보름도 지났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일월 십삼일 날 촬영된 영상인데요. 오늘은 문틀 세우는 영상, 네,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틀은 어, 에이비에스 문틀이고요. 예, 피브이씨로 이제 만들어졌고, 어, 이백사십 바입니다. 네, 문틀 두께가 이백사십짜리고, 자, 저기에 에, 멀바우 조각을 잘라서 저기다 붙였습니다. 저거는 이제 지금 붙인 거는 뭐냐면은, 어, 일반, 어, 정첩을 이 문에는 붙이지 않고 아래 위로, 음, 피벗 정첩을, 어, 피벗 힌지를 갖다가 여기 붙일 겁니다. 네. 그래서 방문 네 개, 에, 이 층 방까지 일반 화장실 문하고 이런 거는 이제 일반 에이비에스 문으로 하고, 어, 모든 방문을 제가 다 만들어서, 어, 방음이 되도록, 어, 어, 만들어서 시공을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촉박한 관계로, 음, 기성문 문틀을 사서 화장실 문이라든가 이제 작은 문들은, 어, 그냥 기성문 에이비에스 도어로, 어, 사서 달고, 문틀도 방문틀 네 개, 예, 큰 방, 작은 방 두 개, 예, 이 층, 어, 제 방. 요거는 이제 방음 도어를, 어, 제가 직접 만들어서 시공을 하려고 문틀만, 예, 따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문틀을 이렇게 이제 세우는데, 피벗 힌지를 갖다가 문, 이제 문을 제작하면은 기존 문에다가, 아, 벽골 문에다가, 아, 엠디에프를 양쪽으로 더 붙여서 문을 더 두껍게 만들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에, 일반, 어, 정첩 가지고는, 어, 여기가, 여기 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피벗 힌지를 달기 위해서 밑에, 에, 나무 아래 위로 상하로, 어, 보강 나무를 더 붙였고요. 지금 붙이는 거는 이제 오십 형 스터드입니다. 네. 저기 개구부가 천백으로 짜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 문은 천짜리인데, 문틀은 천짜리인데 천백으로 짜여져 있어서 벽에서 바로 문을 세우면은 어, 합지 석고 마감을 하고 붙이고 나면 문틀이 거의 묻히는 경우가 많아서 일부러 내가 천벽을 어, 개급을 했고, 거기다가 벽돌 한 장 들어갈 만한 어, 공간을 더 두고 문틀을 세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스터드를 저기다 붙이고, 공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평철로 어, 벽에 고정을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평철을 붙여서 평철하고 스터드를 이제 결합시켜서 문틀을 세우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빈 공간에 이제 벽돌을 채워넣고 어, 폼을 채워넣고, 그렇게 문틀은 이제 다 문틀 세우는 작업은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어, 방통을 치기 전에 문틀을 세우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저는 어, 방통을 치고 문틀을 세웁니다. 자, 보면 저기 이제 골이 있습니다. 문틀을 가만히 보시면은 방통을 미리 달아놓고 방통을 치면은 저 골 사이로 시멘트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냥 어, 평면이 돼버리죠. 그래서 저 부분이 시멘트, 어, 몰탈이 제대로 안 들어가거나 아, 그렇게 해서 나중에 뜨는 경우가 많고 덩덩덩 소리 나는 경우, 나중에 밟으면 문이 이제 문틀이 내려앉는 경우, 그런 경우들을 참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방통을 쳐놓고 시멘트 위에다가 문틀을 세우고 폼을 싸서 그 속을 완벽하게 다 채워놓고 그렇게 문틀을 세웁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쉽게 생각하는데 문틀 세우는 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네. 정말 제대로 문틀을 세우면은 문을 갖다 정첩을 따라서 끼우면은 대패질 할 것 없이 자, 상하 좌우 딱 맞게 떨어지는데, 문틀이 돌아가 버리면은 문도 안 맞고 또 대패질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문틀 세우는 게 중요하고, 어, 문틀 세우고 난 다음에 하자를 없애기 위해서 아래쪽에 예, 방통을 쳐놓고 이제 문틀을 세우게 되는 거죠. 요즘은 그 식기 없이 아래, 맨 아래 부분에 문틀이 예, 없이 시공들을 많이 하죠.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방음도 안 되고 바람도 다 셉니다. 그리고 어, 문 열고 닫을 때 발가락을 끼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저는 문턱을 그대로 달아서 방음도 되고 발가락도 안 끼게 그렇게 시공을 합니다. 저 스터드를 저렇게 붙여서 어, 어, 양쪽 날개를 만들어서 어, 콘크리트 못을 저기다 박으면은 아주 단단하게 예, 박히죠. 자, 뒤로 보이는 어, 야성호스라고 있죠. 저게 에, 환기 덕트입니다. 네, 환기 덕트를 어, 이 문틀을 세우고 환기 덕트를 시공하기 위해서 지금 어, 자재를 갖다 놓은 모습이고요. 자, 폼을 쏘기 위해서 바닥에 폼을 쏘기 위해서 물을 뿌려줍니다. 문틀 아래쪽에도 물을 뿌리고 어, 이 폼 양을 잘 조절해야 됩니다. 너무 많이 쏴버리면은 나중에 벼가 볼록하게 올라와 버리기 때문에 적절하게 양을 잘 조절해서 폼을 바닥에 쏴놓고 문틀을 시공을 하게 되면은 완벽하게 방음도 잘 되고 또 문틀이 꿀렁꿀렁 이제 내려앉는 경우도 없고 단단하게 고정이 되는 겁니다. 자, 항상 모든 어, 건물의 기준은 수평과 수직입니다. 특히 중요한 게 수평 수직, 중요한 게 바로 문틀이죠. 네. 신경 써서 꼼꼼하게 일 밀리미터도 틀어지지 않게 시공을 해야 됩니다. 저 틀을 어, 이제 대충 시공해 놓고 나중에 문을 갖고 와가지고 문 달면은 이리 틀리고 저리 틀리고 오만상 문, 문을 대패질을 해가지고 다 깎아내고 어, 그렇게 시공하는 어, 업체를 내가 여러 번 봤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걸 어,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시간이 걸려도 제가 직접 문틀을 세우고 있는 겁니다. 수평대만으로는 이제 부족하죠. 그래서 레이저를 세워두고 한쪽을 먼저 수직으로 세우고 고정을 시킵니다.
세 개를 박아서 양쪽에 박아서 어, 안 움직이게 고정을 시키고, 한쪽에 네 개씩 에, 미리 박아둔 평철을, 문 고정용 평철을 콘크리트에, 콘크리트 총으로 박아서 튼튼하게 고정을 시킵니다. 자, 레이저 한번 보실까요? 네. 사면이 정확하게 일치하도록 이렇게 시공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문을 세워줍니다.
저게 약간으로 틀어지면 문이 한쪽이 이제 벌어지거나 돌아가거나 그렇게 되겠죠. 자, 완벽하게 예, 수직 수평으로 시공이 됐습니다. 자, 스터드 속, 속으로 어, 폼을 다 쏘아 놓은 상태고요.
음,
문틀 하나 가지고 왜 이렇게 실험을 하고 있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문틀 세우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벽이 예, 일정하지 않고 똑바르지 않기 때문에 문은 똑바로 서야 되거든요. 예. 중간에 막대기를 걸치지 않으면은 또 배가 불러서 어, 문이 안 들어갑니다. 안 맞습니다. 네. 대충 세워놓고 문 안 들어가면 뭐 대패질하고 문 깎아서 먼저 맞춰 놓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대패질을 하고 나면은 그게 또 어, 어, 기성문 에이비에스 문일 경우에 이제 대부분 그 필름을 다시 엣지 필름을 붙여줘야 되는데 뭐 그것도 안 붙이고 그냥 끼워놓고 가는 업체들이 또 아주 많습니다. 네. 일을 그렇게 대충 대충 하기 때문에 뭐 후닥닥 후닥닥 이제 하면은 이제 하루에 문틀 뭐 많이 달고 문을 많이 달 수는 있겠지만은 거기 나중에 예, 삐걱거리고 문이 돌아가고 뭐 문틀이 문틈이 이제 이쪽 저쪽 뭐 사면이 똑같이 틈이 생겨야 되는데 한쪽은 틈이 생기고 한쪽은 끼고 문이 데이고 뭐 삐걱거리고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되는 거죠. 예. 백 번, 천 번 강조해도 어, 강조해야 되는 게 문틀 세우기입니다.
문틀 자체가 그 에이비에스 피브이씨 도어이기 때문에 그 사춤할 때 그 사이사이에 꼼꼼하게 칸칸이 다 집어넣어 주지 않으면은 방음이 안 되고 또 문이 나중에 부실하게 고정이 되고 그런 경우가 있죠. 사춤도 직접 꼼꼼하게 챙겨서 잘 해야 됩니다. 자, 콘크리트 총으로 어, 평철을 네 개씩, 한쪽에 네 개씩 여덟 개를 어, 박아 놓고 어, 사첨하면서 아무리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게 고정을 해 놓고 문틀 시공을 마치는 겁니다. 네. 벽체 쪽에 공간이 많이 뜬 게 보이죠. 저기 공간을 저, 저 정도 두지 않으면은 나중에 석고를 붙이고 나서 공간이 전혀 없이 문틀이 거의 반 이상 묻혀, 어, 석고 속에 묻혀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가보면. 그래서 저걸 예, 일부러 제가 천백 계급을 짜놓고 천짜리 문을 끼워 넣는 겁니다.
자, 이렇게 문틀이 세워졌고요. 어, 사첨은 우리 이사님이 알아서 이제 또 꼼꼼하게 잘 채워 넣을 겁니다. 음. 지금까지 예, 문틀 세우기 어, 영상 보셨고요. 다음 영상은 어, 전열 교환기 예, 청정 환기장치 닥터, 닥터 시공하는 영상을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칠 구짜리 예, 흡배기 닥터를 지금 시공하는 사진인데요. 다음 영상에서 상세하게 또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